먼저 먹어.
그거?
맛있겠다.
나 그대를 위해.
맛있게 먹겠습니다.
진짜 깨물어서 올렸잖아.
야, 라면 다 되지 않았을까? 음. 준우야, 치킨이랑 붕어빵도 있어, 여기. Oh yeah, oh yeah.
나 먼저 먹는다.
아, 나 먼저 먹어. 아, 콜라가 있었어야 됐는데. 응.
문제 뜨더라.
음.
나 오늘도 알바함?
응, 알바 하고 왔지. 음.
돈 버니까 용돈 좀 달라 할까 하고.
응?
치킨 사가지고 과자 안 샀어.
음. 붕어빵으로 충분해 90원. 이거 옛날 정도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언니 이거 다 팥이지? 너 붕어빵 먹을 거야?
아, 하나만.
하나? 난 두 개. 밀가루를 먹을 땐 우유를 먹어줘야 돼. 맛있겠. 아우, 나 먼저 먹는다, 얘들아.
음.
음. 근데 도넛이 이상한 소리를 내네? 음. 역시 겨울엔 붕어빵이야. 음. 음? 헤어졌는데? 와, 막 세게 나가네. 붕어빵이 조그매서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한 입만 줘.
생각보다 배가 불러. 야, 이거 하나 다 네 거야. 한 입만 줘?
아, 나 좀 꼬리 먹을 거야.
음. 하나 다 먹어. 생각해봐. 맛있지 않아? 야, 내가 다 먹는다 그러면?
나 배불러서.
음. 그치, 그렇게 한 고봉을 먹었는데 배가 안 부르면 이상하지. 아들아, 넌 뭘 이렇게 맨날 받아오냐?
그거?
맛있겠다. 응.
우리 곧 졸업이라서 쌤 그.
아, 너 곧 졸업이지? 응, 축하해. 잘 먹을게.
안 봐도 어머니랑 누나가 어?
응.
라면을 먹었겠구만.
아니야, 난 안 먹었어. 난 계란이랑 과자 먹었는데?
웬 라면?
김치찌개에 라면을 넣어 먹을 것이다라고 추측을 한 거지.
뭔지 알지? 어, 맞아, 맞아.
음.
역시 우리 첫째요.
과자를 다 흘리고 먹었네. 인절미 먹어볼까? 그냥 몽실을 먹을까? 일단 이걸 먹어볼게.
야!
철초코파이.
나 한 입만 먹고 싶어.
음, 냄새는 굉장히 어?
나도 한 입만 먹.
한 입씩 먹으면 되겠다. 한 입 먹어봐. 어, 언니의 반응을 봐볼게.
음, 맛없어?
음! 음!
음,
괜찮은데?
몽쉘, 나 몽쉘 먹을래.
이거 존나 잼 있어.
맛있다. 아, 좀만 먹을 거임, 좀만 먹을 거임.
언니 몽쉘 먹을래.
다 먹어.
음.
그거 맛있지?
저, 얘가 맛있다 그래서 맛있을 줄 알고 한 번 더 먹어본 거지.
예.
당한 거야, 너.
그러니까 역시 먹냐면 네.
응? 음. 준호 타로 뭐야?
이거 영어라서 못해.
언니 내가 타로 카드 엄청 많이 보러 다녔거든?
어?
언니 봐줄게. 뭐가 고민이야 요즘에?
언니 연애할 수 있어?
연애할 수 있냐고?
너 이거 그림 읽을 줄 알아?
원래 이런 건 읽는 사람 마음이야.
아니.
<laughs> 자, 일단 첫 번째로 뭘 볼 거냐면
혹시 이거 하고 스트레스 받으면은 <laughs> 소주 가능? 소주 사줌?
일단 그 남자가 태어났는지.
나 지금 되게 상처받은 것 같은데,
나이대를 보겠다는 거지.
아, 그치, 그치.
처음에 그 남자의 나이대, 그리고 직업 언제쯤 만날지 세 개 뽑아봐.
응, 이거 보면 돼.
응.
아, 쉽지 않다.
첫 번째 카드. 운명의 수레바퀴일 거야. 운명의. 어, 운명이니까 궁합도 안 본다는 4살 차이인가 보다. 직업을 한번 봐볼게요.
진주도 아무.
오! 뭔가 엄청난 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
이 야매잖아!
언제 만나는가?
뭐?
오! 곧 만난대. 돌진하고 있대, 지금 언니한테. 언니한테 지금 달려오고 있대. <laughs> 곧이야, 곧.
야, 너 이거 무슨 뜻인지 아무것도 모르잖아! 아니야, 나 이제 연애는 안 궁금해졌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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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용하지 않은 것 같아.
아니, 왜, 이 집 용하지 않아?
언니 이제 학업은 봐줘, 학업은.
학업은, 학업은?
어.
어떻게, 뭐 봐줄까, 학업은?
그건 네가 봐주는 거지!
보아하니, 대학원을 다니게 생겼네.
아, 대학원 다니죠.
대학원에서 지금 어떤지랑 미래에도 이 일을 할지 이렇게 두 개 봐줄게.
아. 아, 먹으면 돼?
두 개 뽑아봐. 응. 지금 하는 일이 어때?
이렇게 야매라고?
헉, 절망적이야. 많이 힘들구나. 아유, 이 칼 개수를 막, 아이고, 지금 많이 힘들어. 근데 이 직업이 미래에도 이어질지 그렇게 봐줄게. 헉, 꼼짝없이 일을 계속하게 됐어. <laughs> 이거 봐봐. 꼼짝없이 지금 하는 일 계속하고 있어. 진주 언니의 현재와 진주 언니의 미래입니다.
제한되어 있대. 와, 근데 이건 좀 아니지 않나?
내가 이렇게 장난칠 수 있는 카드가 두 개가 나왔대.
이거 믿을 수가 없어. 어, 이제 피곤하다. 뭐 안 찍어 먹어?
말랑 나는 꿀 찍어 먹어. 언니 설탕?
아니, 꿀.
꿀 가져왔어요. 역시 가래떡엔 꿀이지.
응.
음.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언니도 안녕해줘. 안녕.
이 야매잖아!
그래서 여섯 장 중에서 이야기꾼이 설명하는 거랑 제일 잘 맞는 카드를 내려놓는 거거든? 응.
근데 그 카드랑
일단 해볼까?
자, 여섯 장씩 가져. 내가 이야기꾼을 할게. 선택의 기로.
선택의 그럼 이제 이걸 잘 섞고 얘가 1번, 2번, 3번이야. 그럼 이제 이걸 1, 2, 3으로 돌린 다음에 뒤집어서 놓는 거야.
자, 이제 됐어? 뒤집는다. 이야기꾼이 낸 카드는 2번이야.
쉐어하우스.
쉐어하우스?
이게 뭐예요?
섞어 빨리.
이게 뭐예요?
섞어 쉐어하우스.
쉐어. 쉐어.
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니 왜 이렇게 캐리비안의 해적.
미안하다. 내가 줄 수 있는 건 이 카드밖에 없다.
이게 뭐야?
그거야.
해적은 이거지. 아, 장난해?
캐리비안의 해적.
에? 어이없어.
아무것도 없는데?
와, 와. 진짜 이거는 너무했다.
아니 근데 이거 다 맞출 것 같은데 은근 쉬워.
이게 뭐가
피터팬.
피터팬?
Yes.
와 진짜 이것만 한 거 없다 진짜 누나.
진짜로? 너 피터팬 안 봤지? <laughs> 여러분의 의견 잘 들었고요.
완전 피터팬.
우리에게 동화는 어울리지 않다는.
어려운데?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야? Don't touch my bag! Why are you touching my bag? That's me!
야.
어, 목청이 아주.
그니까 목청이 아주 그냥.
너 밴, 아니야.
밴드 있냐고?
아니야.
밴 뭐? 말해.
아니야.
아 말하다가 끄는 거 너무 싫어.
제시어와 관련된 거라 다음 턴에 얘기할 거야. 얘 내 차례인 줄 알고 말이 잘못 나왔어.
그렇게 부드럽게 설명해줘서 고마워요.
뭐야 이거? 와 내가 방금 뭐 들은 거야? 나 라디오 튼 줄 알았어.
지금 약간 마음 수양하는 것 같지 않았어?
잘 자요 여러분. 아 진짜 대박이다.
아 재밌다. 나 깜짝 놀라서 연극하는 줄.
나 그대를 위해 부끄럼 없는 싸움을 하고 오겠소.
나 진짜 딱 맞는 거 진짜.
있어 나 진짜 있어.
내가 더 잘냈어. 다시 대사 읊어줘.
나 그대를 위해 한점 부끄럼 없는 싸움을 하고 오겠소.
하지만 정답은 이거라는 거. 길을 잃었다. 어,
빰빰 빰빰
빰빰빰빰빰
어딜
어딜
이만한 이만한
가야
가야
게 진짜 이만한
할까?
할까?
게 없어.
열두 개로 갈린 조각난 야,
깔린 고장난 골목길
빰빰 빰빰
너무 잘 골랐다.
그치?
1번이지.
하하, 2번이야. <laughs> 현주가 너무 잘 줬어.
그치?
와.
길을 잃었다. 빠밤빰.
빰빰빰빰빰 어디 가야 할까?
어딜 가야 할까? 가자 이제.
와 진짜 몇 시간을 논 거야 지금?
두 시간 넘게 했어.
나도 너무 졸리다. 빨리 가자.
잘 가, 아가들. 또 오던가 말던가.
안녕. 또 올게요. 안녕. 준우야 졸업 축하해.
졸추 졸추.
1차, 2차보다 나른함도 좀 적은 것 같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잘.
오늘따라 입맛이 확 도네.
뭐?
맛도 맛있어.
맛있게 먹겠습니다.
진짜 먹고 싶네.
진짜 귀엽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아 맞아.
이거 또 꼭 유튜브에 넣어줬으면 좋겠는데 현주가 원래 사진을 진짜 잘 찍어. 내가 나를 되게 내가 되게 짧은데 거의 180처럼 보이게 찍어줬단 말이야. 막 산에 가도. 근데 오늘 약간 애정이 부족하지 않았나.
근데 되게 서운하지 않아, 이 말? 아니 나는 열심히 최선을 다해 찍어줬는데 자기 결과물이 마음에 안 든다는 이유로
아니 서운해?
아니 근데 언니 아니
애정이 부족하다고 항상 말을 하는데
아니 근데 우리 솔직히 거짓말은 하지 말고 진짜 진심으로 얘기해보자. 약간 귀찮았지?
약간 귀찮아.
이게 사진에 드러난다니까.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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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아유 우리 아들도 어느새 이렇게 컸네.
아들이 진짜 많이 컸어.
<laughs> 누가 보면 진짜 아들인 줄 알겠어.
아니 근데 나는 솔직히 좀 그렇다. 똥기저귀 내가 가려줬단 말이야.
맞아.
너도야.
맞아.
기억도 안 나지 너는?
나 안 나지.
근데 너, 너 그 비화가 있었어. 너가 너무 귀여운 거야. 볼이 진짜 깨물어주고 싶은.
진짜 깨물어서 올렸잖아.
그래서 볼을 진짜 너무 그
소름 끼치는 일화 아니야.
아니
정도로 너무 귀여웠다. 진짜 너 옛날 때 막 우리가 막 너 애기 모델해도 되겠다고 막 그래서 기억 안 나지?
아, 음, 음.
하긴 어떻게 기억해 애기 때.
기억하면 천재 아니야, 천재? 가다가 와가지고.
내가 준우도 먹으러 가 했을 때 다들 반응이 너무 웃겼다.
어.
Oh my god.
아니 그게 아니라 준우 생일 준우 졸업식이기 때문에.
아니, 그니까 준우 졸업식인데, 아니, 봐봐, 여름.
나는 이제 방역 패스가 당연히 안 되는 줄 알고 근데 생각해보니까 청소년 방역 패스가 3월부터래.
맞아, 맞아. 언니 아들 이번 연도 워터파크 가자.
난 좋아. 갈 수 있을까 이번 여름에?
진짜, 코, 그러니까 코로나만 잘 해결되면. 근데,
아니면 한강 수영장 가고 싶어.
아, 그것도 좋다.
한강 수영장 진짜 좋거든. 그 약간 찐 수영러들이 오는 그런 뚝섬 말고 좀 조용한 데가 있어.
뚝섬. 어? 아, 그래?
태닝하러 오고 막 이런데.
우와, 신기해.
그리고 진짜 일반 수영장 깊이처럼 되어 있어서 진짜 수영하는 사람들이 있는 너무 좋아. 진짜 좋아.
아, 내가 원래 그렇게 물을 좋아하진 않는데 못 가니까 그게 또 한 번은 가고 싶더라고.
응, 엄청 좋아.
어, 1년에 한 번은 가줬는데 그래도. 재밌겠다.